자율주행의 주도주로 연일 신고가를 펼치고 있는 PS일렉 영상 준비했는데요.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좋아요 하나 체크 부탁드릴게요. PS일렉의 투자 포인트 알아보면은 테슬라 수주를 통해서 글로벌 value chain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져 가고 있고요. 삼성전자의 납품을 통해서 또한 value chain 편입에 대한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사주 이슈 소각을 통해서 시장이 주목하고 있는 종목 PS일렉인데요. 자세히 알아보면 PS일렉, 테슬라의 robotics, AI 서버까지 역대 최대 성장을 하고 있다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특히 PS일렉은 이동 단말기 탑재되는 무선 주파수 front-end 모듈의 전력 증폭기, 모듈, 스위치, 필터 등의 주력 제품을 생산하는 기업입니다. 올 초 미국 최대 전기차 제조사인 테슬라의 2026년형 미주 모델 전량에 탑재되는 5G telematics 부품을 수주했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telematics라는 것은 무선 인터넷 서비스를 의미한다. 이런 내용 통해서 PS일렉이 북미 전기차량 telematics 공급과 함께 차량용 무선 충전기 수주 호재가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고, 이 호재가 실적으로 돌아오는 기간이 작년 말서부터 연초 멀지 않았기 때문에 역사적 저점 수준에 있는 지금이 접근이 가능하다는 분석까지 하고 있습니다. 현재 글로벌 전력 증폭기 시장에서 높은 기술력으로 PS일렉을 비롯해서 미국 업체와 일본 업체들이 과점을 하고 있다. 이런 내용을 통해서 무선 주파수 관련된 부품의 글로벌 기업에 공급할 수 있는 기술력을 보유한 회사가 PS일렉이다. 두 번째로 삼성전자 독점 공급 전력 증폭기 모듈로 존재감이 확대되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면 PS일렉은 핵심 경쟁력이 전력 증폭 모듈이다. 이 제품은 전력 효율과 안정성이 중요한 반도체 핵심 부품으로 기술 난이도가 높아 공급사가 제한되어 있고, 회사가 전력 증폭 모듈을 삼성전자에 독점 공급했다라는 것은 기술 신뢰도를 확보했다라는 의미다. 또한 채택되면 장기간 거래가 이루어지는 만큼 구조적으로 가시성이 높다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PS일렉은 삼성뿐만 아니라 현대차에도 진출을 하고 있는데요. 특히 작년 24일이었죠. 현대차 그룹 회장 정의선이 테슬라와 함께 미래 경쟁자 나서기 위해서 자율주행 기술 지원에 집중하겠다는 의지를 표명했고, 삼성전자가 작년 12월 23일에 자회사 하만을 통해서 최첨단 운전 보조 시스템 사업을 하고 있는 독일 기업을 2조 5천억에 인수하면서 자율주행 관련된 국내 기업들의 주목도가 굉장히 높아져 가고 있고, 여기에 외국인이 스마트머니로 빠르게 진입을 하면서 PS일렉의 시장 주목도와 함께 신고가 행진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PS일렉의 자사주 이슈 한번 알아보면은 71억 규모 자사주 소각을 통해서 주주가치 제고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작년도 7월 10일 날 밝혔던 내용인데요. 자기 주식 97만 주를 7월 10일에 소각하기로 했다. 발행 주식의 2.21% 정도 되는 거고요. 평균 단가가 7,312원 기준으로 71억 4천억 원에 달합니다. 이 소각은 자본금 감소 없이 발행 주식수만 줄어드는 방식으로 진행했고 16일에 진행이 완료됐습니다. 이에 더불어 다시 한번 12월 21일 날 30억 규모의 자사주 매입 소각을 발표했는데요. 2026년 2월 20일까지 한국거래소 장내 매수 방식을 통해서 회사가 매입에 종료된 이후 소각 절차까지 진행한다는 내용으로 작년에 100억 원 넘는 자사주를 소각을 하면서 주주가치 제고에 힘쓰고 있는 종목이 PS일렉이다. PS일렉의 현재 모습 확인하면 8,140원 3% 상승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저가와 고가가 마이너스 3% 플러스 6%로 신고가 행진까지 하는 모습이었지만 종가상으로만 신고가였다. 8,440원까지 가면서 다시 한번 만원에 대한 도전을 다음 주로 미루는 모습입니다. 핵심적인 내용 등락률에서 알 수 있지만은 26일 이후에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1월 8일 날 조정을 보이면서 주가가 급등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주가의 핵심적인 내용은 지금 확인하시는 경우처럼 외국인의 폭발적인 매수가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다. 작년 말서부터 현재까지 지속적으로 외국인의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PS일렉의 향후 전망을 굉장히 밝게 보고 있는 세력이 외국인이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외국인의 매수세는 다음 주에도 지속될 가능성이 있다. 가격 저항대까지는 지속적으로 상승의 여지가 충분하다 이야기 드릴 수 있고요. 이것은 재무제표 수치로도 나타나고 있는데요. 매출액을 보시면은 2022년서부터 24년 올해까지 지속적으로 우상향하고 있는, 그러나 여기에 그치지 않고 2026년을 굉장히 기대하는 모습이다. 이것의 선침해가 외국인의 매수세로 나타났다 이야기 드릴 수 있는데요. 첫 번째, M&A로 사업 다각화를 이루고 있는 일렉이 내년 2026년에 인수했던 영진하이텍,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스마트 팩토리 관련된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회사, 그리고 PS 오닉스라고 하는 전기차 충전 분야의 회사가 2026년서부터 본격적인 매출이 찍히기 때문에 사업 다각화와 어닝 서프라이즈가 함께 일어날 수 있는 구간이 2026년, 이런 부분에서 가장 큰 상승이 일어난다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강조드렸기 때문에 이것이 미리 선반영되고 선반영의 강력한 세력이 외국인이라는 거에 주목하셔야 된다 이야기 드리는데요. 루카스는 여러분들에게 로봇 관련주로 계속해서 엄청난 수익의 기회 드리고 있는데요. 12월 달에는 그동안 종목 제외하고 현대차 밸류 관련된 종목들 집중하셔야 된다 이야기 드리고, 이야기 드린 PS 사업 다각화로 로봇을 포함하고 있는 회사 집중하셔야 된다 이야기 드렸는데요. 그 중에 대표적인 종목이 PS일렉, 그리고 WSI처럼 의료 로봇에 관련된 종목들 계속해서 언급드렸고, 대한광통신까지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통해서 1월달 엄청난 수익의 기회 전해드리고 있다 이야기 드릴 수 있는데요. 그럼 여러분들에게 PS일렉 루카스의 개인 텔레그램을 통해서 어떻게 언급했는지 잠시 한번 확인해 보면은, 1월 2일 날 여러분들에게 새해 첫 인사까지 드리면서 핵심적인 종목으로 PS일렉 영상 PS일렉 한번 매수 의견이라는 거 현재가에 이야기 드렸고, 이런 패턴이 있으면은 회사 지속적으로 더 알아보셔야 된다라고 이야기 드리면서 이렇게 차트까지 올려드렸다. 어떠한 내용인지 루카스의 정보방을 통해서 들어오셔서 확인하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실질적으로 영상을 먼저 찍어서 영상 올려드린 다음에 실시간으로 매수 사인, 매수 타이밍 잡아드리면서 PS일렉도 연초서부터 급등의 수익 전해드렸다 확인하실 수 있고요. 지난주에도 월요일 여러분들에게 PS일렉 로봇으로 사업 다각화, 방금 전에 이야기한 내용이죠. 옵티코어, WSI, PS일렉 강세 종목 언급해드렸고, 이 종목으로서 엄청난 수익의 기회 전해드렸다 확인하실 수 있고, PS일렉 수요일에 영상 먼저 올려드리고 주봉 차트가 핵심이다, 추가 매수는 언제나 열려 있다라는 제목으로 오전 9시 20분 이렇게 여러분들이 매매하시기에 편하게 실시간 매수 타이밍까지 전해드리고 있는 종목이 PS일렉. 주말을 맞이해서 루카스와 정보방을 통해서 다음 주 엄청난 수익의 기회 다시 한번 잡아보자고요. 2026년도 새로운 수익률 게임이 1월서부터 본격적으로 벌어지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지금은 공부할 시기가 아니다. 여러분들이 수익을 극대화해서 챙기셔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서 정보방 제대로만 활용하신다면은 엄청난 수익의 기회 얻으실 수 있다. 여러분들에게 로봇으로 엄청난 수익을 안겨드렸던 재영솔루텍 루카스 정보방 활용 어떻게 했는지 한번 확인해보면 개인 텔레그램 승부주방을 통해서 재영솔루텍 여러분들에게 엄청난 수익의 기회 드렸다 이야기 드렸는데요. 그 내용 잠시 한번 확인해보면은 루카스가 처음으로 매수 의견을 냈던 게 10월 23일입니다. 확인해보면은 재영솔루텍 이때는 1,000원 미만의 종목이었다. 1,000원 미만의 소형주 공통점으로 가지고 있으면서 저가 종목 매수 시작 의견 드린다는 내용 첫 번째로 이야기 드렸습니다. 그런 이후에 11월 초와 11월 말에 두 번에 걸친 전환사채 물량 어떠한 전략을 펼쳐야 되는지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언급해드리면서 전환사채 물량 차트까지 소개시켜드린 화면 확인하실 수 있고, 12월 달 급등하는 모습 지속적으로 추가 매수에까지 이야기 드린 다음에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 12월 26일입니다. 여기 보시는 4,000원이 돌파되는 이 구간이었죠. 여러분들에게 분할 매도에 대한 의견까지 드렸습니다. 그 내용 한번 확인해보면 급등했던 이날이었는데요. 재영솔루텍 1차 목표가 4,000원까지 열렸으니까 데이 트레이딩 관점으로도 접근 가능하다 이야기 드렸고, 재영솔루텍 저하고 함께 하신 분들은 어떻게 4,000원서부터 분할 매도 긴급이라는 내용 오전 9시 24분에 올려드렸고, 1,000원대에 사신 분들, 1,500원대에 사신 분들은 전량 매도도 가능한 구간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오전 9시 29분 12월 26일 날 올려드린 거 확인하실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매수뿐만이 아니라 매도에 대한 시그널까지 드리면서 재영솔루텍 추세 상승 시에 추가 매수분을 제하더라도 200%에서 300% 이상 엄청난 수익의 기회를 전해드렸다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루카스와 함께 2026년 엄청난 수익률 게임이 또 다시 1월, 2월 달에 벌어지고 있습니다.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서 그러한 수익률 게임에 낙오되셔서는 안 된다. 루카스가 개인 텔레그램을 어떻게 활용하셔야 되는지 드렸으니까 루카스하고 빠르게 엄청난 수익의 기회 잡고 싶으신 분들은 바로 이야기 드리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방법 유튜브 영상 하단에 댓글로 고정 링크 되어 있습니다. 고정된 링크 확인하신 후에 클릭하시면은 루카스 정보방 구독 이벤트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필요한 정보 체크하시면 됩니다. 무료 서비스 체크, 성함, 그리고 연락처, 마지막으로 관심 종목, 보유 종목 작성 이후에 제출 버튼까지만 누르시면은 순차적으로 링크 보내드리는데요. 이 내용 잠시 확인해 보면 구독자 구글 폼으로 들어오시게 되는데요. 가장 핵심적인 내용은 정보방 입장, 그리고 히든 종목 받기 꼭 체크하시고 성함, 연락처, 관심 종목, 보유 종목까지 체크하신 다음에 제출 누르시면은 루카스가 순차적으로 링크 보내드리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서 2026년도 엄청난 수익률의 기회 제발 놓치지 마시라 다시 한번 강조드려요. 연일 상승으로 신고가를 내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아직 4일 동안에 고점을 뚫지 못하는 모습, 다음 주가 엄청나게 중요한 위치에 있다. 그러나 외국인의 매수세가 지속되는 한 루카스가 이야기한 대로 가격의 저항대죠. 1만원까지 한번 슈팅이 가능한 구간이다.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언급해 하셔야 되는 이유 강조해 드리고 있어요. 루카스가 PS일렉의 차트는 주봉상으로 꼭 확인하셔야 된다 이야기 드렸는데요. 다시 한번 주봉의 차트입니다. 루카스가 좋아하는 차트라고 이야기 드렸죠. 첫째, 폭락의 역사가 있는 차트, 루카스가 좋아하고 그 이후에 조정의 역사가 있고 지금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급등, 폭등의 출발점에 있는 회사가 PS일렉이다 이야기 드리면서 PS일렉이 이렇게 시장에 주목받는 이유는 첫째, RF 주파수 시장에서의 엄청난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다. 여기에 맞춰서 전력 증폭기라고 하는 과점 형태의 시장에서의 주목도가 높아져 가고 있고요. 두 번째, M&A를 통해서 2026년도 매출이 인식되는 우량주들을 보유하고 있다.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렸고, 삼성 현대차의 자율주행 관련 수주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고, 네 번째, 특히 시스템 반도체의 5G RF 시장에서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 즉 자율주행과 반도체 그리고 M&A를 통해서 산업용 로봇 시장까지 그 시장의 핫한 테마들을 모두 가지고 있는 회사가 PS 일렉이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기본적으로 이야기 드리면서, 일단 폭락의 역사가 여기서 존재를 한다. 그리고 2년 반을 넘는 조정의 역사가 있고 이 이후 출발을 하고 있는 출발점에 있다. 여러분들에게 강조드리니까 지금 여기서 만원이라는 제가 가격대에 대한 저항이 있다 이야기 드렸는데요. 앞에 보시는 모습도 만원에서 일단 저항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만원을 뚫게 되면은 그 이후에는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작년에 거래량으로도 매집의 흔적들이 곳곳에서 나타나기 때문에 바로 2만원 이상 슈팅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다. 그래서 2026년도 엄청난 수익의 기회가 PS일렉으로 결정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지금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 출발점에 놓여있는 종목이다 이야기 드리면서 루카스가 여러분들에게 PS일렉이 약세 시, 조정 시 계속해서 언급해 드리고 있다. 실시간으로 언급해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루카스와 함께 루카스 텔레그램 제대로만 활용하시면은 제2의 제형 솔루텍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여러분들 주목하셔서 이 종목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 돼요. 다시 한번 PS일렉의 투자 포인트 한번 정리해서 얘기해 보면은 PS일렉의 투자 포인트입니다. 무선 통신 확장으로 통해서 자율주행, 로보틱스 그리고 시스템 반도체 부분에서 핵심적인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회사가 PS일렉이다. 그리고 테슬라 2026년도 텔레매틱스 수주에 대한 이야기 여러분들에게 해드렸고요. 삼성, 현대차 국내 기업과의 파트너십 구성을 하고 있고 글로벌 전력 증폭기 시장에서 과점 형태로 글로벌 기업의 부품 공급이 가능한 회사가 PS일렉이다. 또한 방금 전 얘기했던 M&A를 통한 우량주의 매출 인식이 2026년서부터 시작된다는 점이 지금 시장에서 가장 주목하고 핫한 종목으로 PS일렉을 뽑고 있다. 이런 PS일렉 마지막으로 루카스와 함께하는 방법 영상 아래 댓글에 고정 링크 걸어져 있습니다. 딱 들어오셔서 3초 체크 이후에 제출까지만 하시면 루카스가 순차적으로 주말을 맞이해서 링크 보내드리니까 주저하지 마시고 고민하지 마시고 이번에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 돼요. 끝으로 루카스의 커뮤니티 정보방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실시간 매수 알람 사인 보내드린다 확인하실 수 있었고, 두 번째 시초가 트레이딩 검색 시 여러분들에게 자세한 내용 영상 말미에 올렸으니까 스킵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하시면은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 된다 여러분들에게 강조드리면서, 내용 괜찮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정보방 입장하시는 분들은 알람 설정까지 체크 하나 부탁드려요. 루카스 정보방 이벤트 알아보면은 2026년 상반기에도 엄청난 수익률 게임이 펼쳐집니다. 이 주도 섹터에서 포착되고 있는데요. 루카스는 정보방을 통해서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세 가지 혜택 드리고 있다. 루카스 검색식 파일을 통해서 매일매일 시초가 트레이딩 종목 잡아드리고 있고요. 두 번째, 루카스 개인 텔레그램을 통해서 실시간 매수 타점 사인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셋째, 테마주 급등 예상 종목과 로봇 M&A 파일, 명품 히든주까지 여러분들에게 제공하고 있으니까 2026년에 엄청난 수익의 기회 함께 맞이하고 싶으신 분들 영상 댓글에 고정으로 링크 걸어놨습니다. 딱 3초 체크 이후에 제출까지만 하시면은 순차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링크 보내드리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주저하지 마시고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서 이 엄청난 수익률 게임의 기회를 잘 잡으셔야 된다. 다시 한번 강조드려요. 본격적인 이야기 앞서 구독, 좋아요까지 체크 하나 부탁드릴게요. 루카스의 검색식 실시간으로 보여드릴 텐데요. 시가 트레이딩 종목 클릭을 하면 지금 ABL 바이오가 첫 번째 뜨게 되는데요. ABL 바이오 한번 확인해 보면 이쪽 내용이죠. 94,800원에 시가를 형성한 이후에 주가가 눌렸다 다시 한번 94,800원을 돌파하면서 주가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96,300원 현재 상승을 한 보이면서 루카스의 시가 트레이딩 종목 지금 딱 3% 이상의 수익을 달성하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검색식에서 발견된 종목은 화면처럼 검색식에 표시가 나타나게 되고, 이걸로써 오전 ABL 바이오에 대해서 시가 트레이딩 3% 수익을 내면서 마감을 하는 모습입니다. 여러분들이 5분선 또는 1분선을 가지고 추세만 쫓아가면서 매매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속적으로 지금 쫓아오고 있는 1분봉인데요. 확인하시면서 이 밑으로 내려갔을 때 매도하시는 방법 사용하시면은 아침마다 여러분들에게 짧게 2%에서 3% 또는 급속히 상승을 하면서 5% 이상의 종목들을 여러분들의 수익의 기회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루카스가 제공하는 검색식 금요일을 맞이해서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지 확인시켜 드리고 있는데요. 9시 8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이야기했던 9시 5분 이후에 딱 3분 만에 여러분들에게 제공해 드렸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1분봉의 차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기준만 잡고 계신다면 가져가실 수 있다. ABL 바이오에 대해서 이야기 드렸지만 방금 위에 보시는 것처럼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시가 트레이딩 종목으로 잡혔는데요. 그 내용까지 한번 확인해 보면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등락 차트입니다. 시가를 형성하고 시가를 돌파하면서 추세가 형성됐죠. 이런 추세가 형성되면서 37만 7천원의 종목 39만 1,000원까지 상승을 하면서 14,000원, 즉 한 4% 이상 수익 이 종목으로도 확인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계속해서 1분봉의 추세를 깨지 않고 상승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는 4% 매도의 시그널이 나가지만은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도 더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트레이딩 종목 조건식으로 전해드리고 있다. 확인을 시켜드리고 있으니까 정보방 입장 신청 후 링크 받아가시면은 다음 주서부터 엄청난 수익의 기회 여러분들이 가져가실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두 종목이죠. ABL 바이오, 그 다음에 레인보우 로보틱스 두 종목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렸고, 아직까지도 매도 안 하신 분들은 저보다 더 많은 플러스 수익 가져가시고 계신다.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립니다. 루카스의 시가 트레이딩 종목은 9시서부터 9시 반까지 확률이 가장 높은데요. 지금 9시 33분이 후에도 종목들 확인하실 수 있는지 살펴보면 그래피라는 종목이 올라왔습니다. 그래피 종목 어떻게 됐죠? 오전에 시초가 이후에 밀렸다 다시 시초가 반등하고 박스권 이후 돌파하면서 검색식에 어떻게 됐죠? 검색이 잡혔죠. 검색이 잡히면서 11,300원의 종목 11,800원까지 상승하면서 4% 이상의 수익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검색식이 뜨면서 9시 반이 지난 이후에도 이 시가 트레이딩 검색식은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다 확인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10시가 되기 전에 마지막 종목이죠. 3빌리언 종목이 보시는 것처럼 검색식 화면이 뜨면서 주가 상승하고 있는데요. 시초가 매매 역시 정확한 타점까지 보여주면서 여러분들에게 8,850원짜리 주가 9,130원 지금 상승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약 2% 정도 수익 확인하고 있는데요. 아직까지 추세 깨지지 않기 때문에 3% 이상의 수익은 가능하다. 지금 9,170원까지 올라왔네요. 그래서 9,200원 딱 여러분들에게 3% 이상 수익 확정 지을 수 있는 가격대까지 왔던 종목이 3빌리언이다. 이렇게 네 종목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리면서 두 종목은 9시서부터 9시 10분 이전에, 한 종목은 9시 30분에, 마지막 종목은 10시 이전에 소개시켜 드리면서 네 종목에서 적게는 3%, 많게는 5%까지 수익 시가 트레이딩 종목으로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렸으니까 이런 시가 트레이딩 검색식 내 것으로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정보방 입장 체크 후 순차적으로 링크 보내드리니까 이번 기회에 꼭 놓치지 마시고 루카스의 시가 트레이딩 종목 여러분들의 수익의 히든카드로 꼭 만드시기 바랍니다.